오늘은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블로그 모바일 포스팅하는 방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스마트폰에 설치된 네이버 블로그 어플을 터치로 실행시켜 줍니다. 화면 하단에 보면 이웃 새 글, 추천, 글쓰기, 내 소식, 내 블로그 등 메뉴, 메뉴가 있는데요. 오늘은 스마트 에디터 삼 점 영으로 글을 쓰기 위해 세 번째 있는 글쓰기 메뉴를 터치해 줍니다. 제목을 터치해서 제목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목에 사진을 넣기 위해서 제목 위에 있는 산그림을 터치해 줍니다. 스마트폰에 입력된 사진 중에 원하는 사진을 이 브이 체크를 터치해서 화면 상단 첨부를 터치해 줍니다. 화면 상단 제목에 제목과 그 대표 이미지가 들어간 상태고요. 혹시 이미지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오른쪽 위에 있는 휴지통 아이콘을 터치하여 삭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 본문 하단 내용을 입력해 주세요 부분에 이제 본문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어, 엔터키를 눌러서 줄바꿈을 좀 해주시고요. 간단하게 서론을 입력해 줍니다. 이번에는 본문에 사진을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 첫 번째 아이콘 산그림이 사진을 삽입하는 아이콘인데요. 사진 아이콘을 터치. 넣고 본문에 삽입하고자 싶은 사진을 체크 부분을 클릭해서 삽입해 줍니다. 사진을 다 고르셨으면 화면 상단 첨부 단추를 터치해 줍니다. 사진이 삽입된 상태고요. 사진과 사진 사이에 사진에 대한 설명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과 사진 사이를 손으로 터치하면 글씨를 입력할 수 있게 화면이 벌어지는데요. 사진에 대한 설명을 입력해 줍니다. 다른 사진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사진과 사진 사이를 터치해서 내용을 입력해 주면 되겠죠.
사진 사이를 좀 벌려주기 위해서 내용을 입력하고 키보드 엔터키로 사이를 조금 더 벌려줍니다. 또는 이제 사진이 비슷한 사진이 여러 컷 있을 때는 사진과 사진을 옆으로 나란히 배치해 줄 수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사진을 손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화면 상단으로 갖다 놓으면 상단 옆에 이렇게 오른쪽에 초록색 선이 나오는 것이 보이는데 그때 손을 놓으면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배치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어, 사진에, 사진에 대한 설명을 입력하기 위해서 이 사진을 터치하고 조금 더 기다리면 아랫부분에 음, 대표 이미지로 선택을 한다든지 또는 사진 설명을 입력하세요 부분을 터치해서 사진에 대한 제목을 입력해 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방금 삽입한 사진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진을 터치한 상태에서 오, 오른쪽 아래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하여 사진을 삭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지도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지도를 넣기 위해서 손으로 터치를 한번 해주시고요. 세 번째 아이콘, 지도 아이콘을 터치해 줍니다. 장소를 검색하세요를 터치하셔서 본인이 넣고 싶은 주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돋보기 단추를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본인이 검색한 주소를 하나를 골라서 터치해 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지도가 삽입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포스팅을 하다 보면 음, 사진이 부족할 때 음, 글보다도 스티커로서 감정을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화면 하단 네 번째 아이콘, 스티커 아이콘을 터치해 주시고요. 본인이 원하는 스티커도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어, 포스팅에 글씨를 입력, 사진을 입력, 그리고 지도 입력, 스티커까지 입력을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내용이 왼쪽 맞춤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를 가운데 정렬하기 위해서 화면 하단 끝에 있는 아이콘을 터치해 주겠습니다. 두 번째 가운데 정렬 아이콘을 눌러주면 제목과 본문 내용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가운데 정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내용을 다 포스팅을 하셨으면 오른쪽 위 초록색 다음 단추를 터치해 줍니다. 음, 지금 입력한 내용을 포스팅한 내용을 넣을 카테고리를 이 오른쪽 삼각형 단추를 터치해서 적당한 카테고리를 골라주시고요. 그리고 태그 편집 단추를 터치하여 포스팅한 주제에 해당하는 핵심 단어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추가 단추 터치. 또 다른 태그도 같은 방법으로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피씨나 마찬가지로 태그를 최대 열 개까지 삽입하실 수 있고요. 본인이 원하는 태그를 입력한 다음 화면 상단에 체크 표시를 터치하면 태그가 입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면 맨 위에 포스팅하는 내용이 들어가는 카테고리, 태그, 이 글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전체 공개를 했고요. 그다음 이렇게 기본적인 값을 설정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등록 단추를 터치하면 방금 입력한 내용이 포스팅이 되겠습니다. 저는 연습을 한 거기 때문에 등록 단추는 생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스마트폰에서 모바일 포스팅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